자, 오늘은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도함수의 활용 여섯 번째 파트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저번 시간까지 뭘 배웠냐면 삼 차 함수하고 사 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배웠었죠. 다시 한번 선생님이 짧게 정리를 해주자면 삼 차 함수나 사 차 함수, 다항함수 중에 삼 차 함수하고 사 차 함수 그래프 개형은 극값의 개수로 확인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삼 차 함수 같은 경우에 극값이 두 개 존재하는 경우와, 경우가 있고 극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로 나누라고 그랬어요. 삼 차 함수의 극값이 두 개 존재하는 경우에는 극대극소 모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거고, 극값이 존재하지 않으면 이렇게 그린다라고 가르쳤었어요. 사 차 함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극값의 개수로 확인하는 건데, 사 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은 극값이 세 개 있는 그래프 개형과 극값이 하나 있는 그래프 개형을 두 개로 쪼갰었었죠. 이때 얘를 구분해야 되는 게 뭐냐면 도함수가 영이 되는 값의 개수, 동화, 도함수가 영이 되는 값의 개수를 보고 확인, 확인을 했는데 도함수가 세 번 영이 된다. 도함수가 두 번 영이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중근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얘는 도함수가 한 번만 영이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계산을 했었다는 거 기억하세요. 최고차항의 부호가 플러스인 것을 기준으로 선생님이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얘가 그, 지금 극값이 세 개 존재한다는 것은 극소, 극대, 극소의 모양으로 존재한다는 걸 의미하는 것이고, 극값이 하나 존재하긴 하지만 순간 변화율은 두 번 영이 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중근인데 작은 게 중근이라면 먼저 이렇게 잠깐 살짝 쉬었다가 다시 극소의 모양을 갖는 경우가 있는 것이고, 나중에 중근이 그 전에 근보다 더 크다면 먼저 극소가 생기고 나중에 이런 모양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중근이 아니라 너는 도함수가 삼 차 함수인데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오직 하나의 실근만 가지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모형이 된다 라고 했던 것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우리가 최대나 최소를 얘기를 할 때는 이 그래프를 보면서 범위를 쪼개는 거예요. 이 범위 내에서 최대가 얼마고 최소가 얼마냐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바로 찍을 수 있잖아요. 내가 만약에 어떤 식을, 식의 최대 최소를 알고 싶어. 근데 그게 삼 차식이거나 또는 사 차식이었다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 이 차도 다 포함이에요. 어떤 식의 최대 최소를 찾고 싶은데 내가 만약에 그게 이 차냐 삼 차냐 사 차냐 이렇게 되고, 됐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혹시 그래프를 만약에 그려서 이용할 수만 있다면 바로 그냥 어디가, 어디서 최대가 되고 어디서 최소가 된다고 확인할 수 있잖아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 단원, 육 단원은 지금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이기 때문에 함수의 그래프를 만약에 내가 그릴 수 있다면 구간 내에서 최대가 어디고 최소가 어딘지 확인하는 것은 매우 쉬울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렇다면 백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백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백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내용은 뭐냐면 약간 얘네들이 조금 공식적으로 설명을 해놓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설명을 해놓는 건데, 자, 우리는 상식적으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잖아요. 그래프를 그릴 수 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이해하기보다는 제일 중요한 게 그래프라고 했기 때문에 함수에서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가르쳐 줬었어요. 따라서 내가 지금 선생님이 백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이론처럼 극대 찾고 극소 찾고 또 어디 찾고 어디 찾아서 최대 최소 찾는 방법보다는 그래프를 우리가 정확하게 그려서 정확하게 그래프를 그려서 최대 최소를 찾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라는 거야. 그게 종래에는, 알겠지? 그렇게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는 그 과정이 종래에는 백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내용하고 똑같은 내용인 거야. 알겠지? 어찌됐든 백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내용은 공식적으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건데, 우리는 공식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래프를 디테일하게 그려본다는 느낌을 가지고 선생님이 최대 최소를 찾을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좋아요. 그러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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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구 페이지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백이십구 페이지 필수예제 이십이 번에 일 번 보도록 할게요. 에프엑스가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사인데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에서 사까지 이 닫힌 구간에서 최대하고 최소 찾아보라고 한 거예요. 자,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요. 닫힌 구간에서 그래프 함수가 연속하면 최대값도 존재하고 최소값도 존재한다고 배웠었죠? 다시 닫힌 구간에서 함수가 연속한다면 최대값도 존재하고 최소값도 존재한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이 삼 차 함수는 연속한 함수예요, 아니에요? 무조건 연속하죠. 연속하고 미분 가능해요, 다항 함수는. 그래프가 연속하지 않을 리가 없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 구간 내에서 최대도 존재하고 최소도 존재한다는 건 알고 있는 거죠. 따라서 나는 이 구간에 맞, 맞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보통 우리가 곡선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그래프는 당연히 극대극소 찾아야 되는 건 알죠? 그래프 모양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너를 미분해서 도함수를 우리가 찾아서 그래프를 그대로 그려볼 거예요. 그러면 도함수가 뭐냐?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죠. 자, 네가 영이 되는 값이 몇 개 있겠어? 당연히 두 개 존재하겠죠. 그때 그 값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극대가 되는 x값하고 극소가 되는 x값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따라서 너가 영이 되는 값 두 개를 찾을 거야. 일단 육으로 나누고 식을 조금 간단하게 정리해서 영을, 영이 되는 값을 정리를 해보면 여러분들이 알겠지만 마이너스 일하고 이라는 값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삼 차 함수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의 값을 갖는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그래프 개형 알잖아요. 조금 전에 배웠어요. 지금 극대 극소 다 존재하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가 되는 거고 x가 이일 때 극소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간 내에 마이너스 닫힌 구간 내에 극대가 되는 x값도 포함이 돼 있고 극소가 되는 x값도 포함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그래프를 그리려면 마이너스 이일 때 함수값 찾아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 극대 찾아야 되고, 이일 때 x가 이일 때 함수값 극소값 찾아야 되고, x가 사일 때 함수값 찾아야지 그래프 개형이 정확하게 그려지겠죠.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함수값만 찾아서 그래프를 그려, 그림, 그리기만 할 수 있으면 무조건 최대 최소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여기다 대입해 보세요. 얼마 돼요? 여러분들 뭐 천재 계산 천재같이 할 수 있잖아요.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얼마 나와요? 살짝 뭐 옆에 밑에 있는 해설 봐도 돼요. 영 나오죠? <laughs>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일 때 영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일 때 얼마 나와요? 십일 나와요. 마이너스 일일 때 십이. 그러면 마이너스 일일 때 십일 나왔다라고 생각하면, 아니 너무 그림이 웃겨지는데 그냥 선생님이 그냥 대충 그릴게요. 어, 십일 나왔다. 그 다음에 이일 때 극소를 찾아야 돼. 이일 때 얼마 나와? 마이너스 십육 나온대. 뭐 이쯤 있겠죠. 그러면 사일 때는 얼마 나와? 그랬더니 사일 때 삼십육이 나오네. 여기 있네요. 자, 그럼 보자. 자, 그래프가 얘가 극대 극소가 되도록 그려야 되니까 요렇게 연결해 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 구간 내에서, 이 구간 내에서 최대는 어디야? 여기지. 제일 위에 있으면 최대고 제일 아래에 있으면 최소잖아요. 그러니까 x가 얼마일 때?
사,
사일 때
최고.
최대값이 만들어진다는 걸 알 수 있고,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x가 이일 때 최소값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공식처럼 앞에서 배웠던 우리 그 교재에 나와 있는 그 공식처럼 풀었어요? 아니면 그래프를 우리가 어차피 그려야 된다면, 구간 내에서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면 당연히 저렇게 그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고 최대 최소 찾은 거예요. 당연히 두 번째죠. 제일 중요한 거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laughs> 그리는 연습을 만약에 게을리하지 않았다면 이 단원은 엄청나게 쉬운 단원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오면서 뭐 숙제도 열심히 해오고 문제도 열심히 풀어보고 그래프 그리는 연습도 충분히 한 친구들이라면 아, 이거는 그냥 대충 그려봐도 언제 최대가 되고 언제 최소가 되는지 확인할 수 있을 건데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럼 내가 이제 나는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게 너무 많이 이제 그려봐서 정말 나는 다 익숙해졌어 라고 한다면 함수값만 찾아보세요. 마이너스 이 대입했을 때 함수값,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함수값, 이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 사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 그 안에서 최대가 있고 최소가 있을 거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제 깨닫게 됐다면 그 다음 레벨로 그래프 그리지 않고 함수값만으로 최대 최소 찾는 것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항상 항상 기본이라는 거는 중요한 거예요. 내가 막 백 번, 천 번, 만 번까지는 거짓말이더라도 최소한 백 번 이상 함수 그래프를 그려봤다면 이제는 뭐 당연히 너무 쉽게 머릿속에 그게 떠올리겠죠. 그래서 최대 최소 찾을 때 그래프를 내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프 그리지 않더라도 최대 최소가 찾아지는 그런 상태가 되면 모르겠지만 그 전까지는 반드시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백삼십 페이지 필수예제 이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에서 이 닫힌 구간에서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일 때 이 함수의 최대값이 지금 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십구야. 그때 A하고 B는 뭐야? 찾아서 더해봐. 이렇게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해를 하려면 당연히 조금 전에 선생님이 설명했잖아요. 삼 차 함수야. 다항함수죠. 연속해요. 연속하면 닫힌 구간 내에서 최대 최소 분명히 있다 그랬죠. 그래서 똑같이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근데 삼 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려면 무조건 극대극소부터 체크를 해야 돼요. 왜? 그래프 개형은 극값의 개수에 따라서 그래프 개형이 달라지는 거야. 그럼 만약에 얘가 극값이 없었다. 그러면 이건 문제가 너무 쉬워지는 거예요. 왜? 마이너스 일하고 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일 때 그냥 최소 최대 돼버리는 거야. 그, 극값이 만약에 없었다면. 근데 만약에 네가 극값이 존재했다면 이제 극대 극소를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거지. 최대 최소를 찾기 위해서. 그런 내용인 거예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함수. 패턴 똑같아요. 삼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엑스는 영일 때를 찾아보면 분명히 두 개 존재하죠. 왜냐면 여러분들 삼 에이엑스로 이렇게 분해가 되면 지금 영하고 사가 두 근이라는 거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간 내에서 이 구간 내에서 지금 영은 포함되어 있단 말이야. 사는 포함이 안 돼 있다는 거야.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래프 개형을 그릴 수 있었다는 전제하에 만약에 A가 최고차항의 부호가 만약에 영보다 컸다면, 최고차항의 부호가 영보다 컸다면 극대가 먼저 나오고 극소가 나중에 나와야 되잖아요. 맞죠? 근데 극대가 되는 x의 값이 지금 여기서는 영이에요. 극소가 되는 x의 값이 여기서는 사예요. 이건 확실한 거예요. 근데 닫힌 구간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잖아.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가 중간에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중간에 그래프가 잘리는 거야. 이해할 수 있겠어? 그러면 여기서 최대는 확실히 영일 때 최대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최소는 여기서 최소인지 여기서 최소인지 우리가 디테일하게 그려보지 않는 이상 확인하기 어렵겠지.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가야 되는 거야. A가 영보다 크다면 X는 영일 때 무조건 최대가 되는 것이고, 알겠어요? X가 마이너스 일 또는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최소가 된다는 사실도 확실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이 두 정보를 이용해서 이 두 정보를 이용해서 우리가 실제로 영을 대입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영을 대입하면 최대가 나와야 되니까 x가 영일 때 최대가 삼이라고 그랬으니까 b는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자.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 에이, b가 삼인 건 알고 있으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올 거고, 이를 대입해보자. 그러면 팔 에이 마이너스 사십육, 사십육, 이십사 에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근데 a가 영보다 큰 수잖아 지금. a가 영보다 큰 수기 때문에 얘가 더 작은 수라는 건 확실하지. 그치? 따라서 네가 최소여야 되는데 그 최소가 마이너스 이십구래. 이렇게 해서 풀어야 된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알겠어.
알겠죠? 따라서 이걸 이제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십육 에이는 마이너스 삼십이여야 되고 그때 a는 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a가 영보다 크다라는 전제 조건에 만족한 a의 결과가 나왔죠? 따라서 얘는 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알겠어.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확인할 필요가 없는 거야. 왜냐하면 전제 조건에 만족하는 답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연습할 때는 a가 영보다 작다라는 것도 한번 연습해보고 전제 조건에 맞는 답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세요. 알겠습니까?
네.
네, 이렇게 해야지만이 제대로 된 연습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 것이다. 반드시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고, 그래프를 그려보고 최대가 되는 지점, 최소가 되는 지점을 확인해라. 만약에 그래프 개형을 제대로 그리기 어렵다면 범위를 나눠서, 범위를 나눠서 그래프 개형을 확인해야 되는 것이다. 반드시 기억하길 바랍니다. 백삼십일 페이지에 있는 필수예제 이십사 번, 백삼십이 페이지에 있는 필수예제 이십오 번, 백삼십삼 페이지에 있는 필수예제 이십육 번은 모두 활용 문제고, 선생님이 항상 영상에는 <laughs> 활용 문제는 담지 않는다라고 말했던 거 기억하죠? 그래서 도형의 활용 문제는 우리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선생님이 영상에는 담지 않고 실전 강의에서 알려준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궁금하면 찾아와라 라고 몇 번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정리하고 우리 나머지 문제들은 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알겠죠? 수고들 많았어요.